가족 파티 후 기빨린 규비는 형부차를 타고 빠르게 도망쳤다. 인테리어 도와준 친구에게 술을 사주기로 했다. 그래서 와이투케이 스타일로 한번 입어봤다. 안주를 주문하고 그동안 밀린 이야기를 털었다.
토론을 해보자. 자기는 어때?
아니, 우리 집 청소할 때 그, 왜, 많았잖아.
아, 어, 어, 예.
그, 뭐, 그 청소, 입구 청소 안 하고 가셔가지고 많았잖아. 되게, 나도 그것 때문에 살 빠졌나? 이게 그 털인지 다리 털인지 모르잖아.
제가 봤을 때는 캔디점 가신 구십구 퍼센트로 말씀드리면 그거는 백 퍼센트예요. 선생님, 다리털이 아니에요.
근데 다리 털이 꼬부랑할 수 있.
아니에요, 아니에요. 저도 다리털을 길러와서 아는데요. 그렇게 억세고 못 뽑을 털은 하나밖에 없어요.
아니, 근데 어쨌든 그 억센 그 털이 나의 휘핑크림에 꽂혔다?
아우, 그냥 보기만, 보기만 해도 비위가 상하고요.
아니, 왜 보면 남자들 바지 보면 거의 이제 뭐 반바지가 조금 유행하기 시작했는데 옛날에는 거의 긴 바지가 많았잖아. 알바하는데 반바지 입고 그 어, 털, 털들이 보인다.
털
결론이 나지 않는 토론을 끝내고 다른 이야기로 넘어갔다. 거하게 마신 규비는 빠질 수 없는 사진 타임을 가졌다. 소주 냄새가 화면 밖까지 나는 것 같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.
춤추면서 찍으라 했지만 마땅히 뽑고 싶은 게 없어서 랜덤으로 나오는 걸로 선택했다.
뒤에 것도 설마 뒤에 것도?
한껏 취한 그녀들은 오래방에서 이 차를 즐기기로 했다. 원래 둘이 만나면 삼 차에 노래타운까지 가는 조합인데 한 살, 두 살 나이 먹으니 힘들어서 집으로 돌아갔다.
그렇게 기절한 후 해장하기 위해 일어났다.
술 먹은 다음날 특 모든 행동 느려지. 세월아, 세월아. 어, 몇 프로도 신경 안 써, 지금. 좀 다른 의미에서 미쳐간 것 같아. 어제 미친 자, 오늘 미친 자. 수박 주스 폼 미쳤다, 이거.
이튿날 서면의 한 고깃집에서 체험단으로 선정된 겸 친구도 볼 겸 또 술 한잔 했다.
됐어?
오, 됐다, 어.
너 찝을 씨야? 공감해. 어쨌든 신입생 그런 환영회 때 장기자랑을 했어.
아,
근데 이걸 춤을 췄어. 그러니까 동기들한테는 이게 너무 뇌리에 박힌 거야. 그래서 막
아, 예?
모든 감주를 갈 때마다 이 노래가 나오면 아! 이러면서 이제 춤췄어. 근데 언니랑 내가 같은 학교였잖아. 언니가 갑자기 그 술집에 들어온 거야. 내가 이거 열심히 자기 하라고 했는데 이러면서 어, 그 동기한테 막 매달려가. 언니가 근데 그때 결제하고 갔어.
우와. 상여자. 멋있다. 너연이 멋있다. 진짜 멋있다.
규비는 또 술을 무진장하게 마셨다. 이 차는 무리일 것 같아 또 오래방을 갔다. 인간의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. 그렇게 한 시간 반 동안 신나게 놀고 친구 집에서 하룻밤을 마무리했다고 한다.